자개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실 같은 이런 자개로 여기 하나하나 수를 놓듯이 이렇게 자개를 이렇게 붙여야 완성이 되는. 이런 자개가 이제 야광이라는 자개인데, 이제 밤에 불을 꺼도 빛이 비춰지는 이런 천연 그 야광이라는 자개. 이렇게 밖에는 이 포천에는 꽃이 이제 막 피고 있는데 꽃놀이도 못 가고 앉아서 이렇게 김인영 명장은 자개만 붙이고 있습니다. 포천에 꽃놀이 한번 오세요.